one hundred days Quiet Time 팔월 십육일 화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팔 장을 나눕니다. 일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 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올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포인트 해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아들 게르솜과 엘리에셀을 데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산 진친 곳에서 만나 서로 문안하였습니다. 미디안 제사장이기도 한 이드로는 모세로부터 여호와께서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일과 그들이 당한 고난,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일들을 다 듣고 기뻐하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며 크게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왔고 아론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와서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이하에서는 이방인 제사장인 이드로가 여호와를 높이고 찬송한 것 외에도 중요하게 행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혼자 백성들을 재판함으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들이 모세 곁에 서 있었습니다. 이드로가 모세에게 이 일을 물어 백성들이 하나님께 물으려 자신에게 온다는 답을 들었습니다. 이에 이드로는 모세에게 네가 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 말하며 이유는 이 일로 모세와 백성들이 필경 기력이 쇠할 것이기에 혼자 할 수 없다 권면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 백성 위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재판하게 하고 큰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게 하고 작은 일들은 그들이 재판하도록 제안하였습니다. 모세는 이드로의 이 의견을 받아들여 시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인 역사만이 아니라 사람과 제도와 시스템을 통하여서도 선을 이루십니다. 적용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어떤 존재들에게도 찬양받기에 합당하시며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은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면 그것을 어떤 나라와 왕이든 사람, 사람들이 숭배하는 우상이라 할지라도 조금도 방해하거나 막지 못하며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보증할 뿐입니다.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또한 믿음의 사람은 지혜로운 소리를 잘 분별하여 배움으로 삼아야 합니다. 장인 이드로가 이십삼 절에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을 전제로 제안한 방침을 모세는 지혜로 여겨 겸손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지혜로운 소리를 잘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항상 우리의 마음과 입술에서 찬양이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교만과 고집이 아닌 주님 안에서 지혜로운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위로와 치유가 재난과 질병으로 고난받는 이에게 함께 하소서. 우리 공동체가 써내려가는 찬송과 고백이 더 풍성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